다음 프리킥은 굉장히 가장 난이도가 어떻게 보면 쉽지만 알고 보면 어려운 프리킥인 탑스핀 프리킥입니다. 탑스핀 프리킥의 command는 슛, R스틱 위아래 슛입니다. 슛, R스틱 위아래, 슛, R스틱 위아래. 자, aim은 어디로 잡아야 되느냐? 내가 원하는 좌우 코너에 골포스트 위에 두 칸 정도 위를 잡으시면 돼요. 두 칸. 한 칸을 잡아도 되고 두 칸을 잡아도 되는데, 한 칸을 잡으면 여기 밑을 향해서 뚝 떨어지고요. 벽에 걸릴 확률이 좀 높아요. 근데 두 칸을 잡으면 거의 골대 위쪽으로 가기 때문에 담이 막을 수가 없어. 그래서 한 칸 반에서 두 칸을 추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R스틱을 위아래로 정확하게 입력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틱을 보면서 하거든요. 근데 스틱을 안 보고 게임을 하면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지금 보시면 약간 삐뚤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공도 이렇게 휘거든요. 그러면 골키퍼가 톡 하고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스핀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주지 않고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위아래로 주는지를 한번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십팔 미터죠? 네, 골대 에임 두 칸 정도 위, 오, 왼쪽 구석에. 아, 아, 너무 높나? 자, 여기 잡았습니다. 위아래 정확하게 들어갔죠? 예, 반응하지도 못했습니다. 약간 그러니까 덕배 탑스핀 프리킥이죠. 자, 두 칸 보고 위아래 나이스. 지금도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자, 두 칸 보고 위아래 나이스. 두 칸 보고 나이스. 두 칸 보고 나이스. 이게 탑스핀 프리킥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프리킥은 바로 제라드 레이저 프리킥입니다. 간지가 철철 나고요. 정말 레이저처럼 뚫는 프리킥입니다. 뚫는 프리킥. 한번 이건 어떻게 보면 제일 간단해요. 엘원 키를 꼭 누른 상태에서 aim을 합니다. 엘원 키를 누른 상태에서 aim을 하고요. aim을 하다가 슛 키를 누르고 그대로 슛 키를 한 번 더 눌러주면 됩니다. 그게 끝이에요. 근데 aim이 중요합니다. aim을 어디에 두느냐? 지금 제가 빨간색 원으로 표시를 해뒀죠. 좌우측 코너에 내가 원하는 곳을 선택한 다음에 골포스트 중앙 위치나 중앙 아래쪽, 중앙 약간 아래쪽을 노립니다. 중앙 위쪽으로 하면은 조금 더 뜨고요. 중앙이나 중앙 아래쪽으로 하면은 여기 top corner로 레이저처럼 쭉 날아갑니다. 아주 그냥 제라드 킥입니다. 아주 그냥. 자, 요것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out front처럼 자세를 바꿔주는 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자, 골대 거의 이분의 일 지점. 아! 제 손이 떨려가지고 레이저처럼 나가죠. 자, 이십삼 미터니까 골대 조금 더 아래쪽에 지점에 거의 골대 중앙이나 골대에서 아래 지점으로. 자, 두 칸. 나 레이저 날아갔죠? 자, 자세 바꿔주고요. 자, 골대 아래쪽 조금 더 아래 요 정도에 두 칸. 빵! 한 번 더 타임드. 야! 기가 막혔습니다. 야, 이거 세 칸도 세 칸인데 두 칸도 괜찮네요. 두 칸이 좋네. 아, 아까웠죠? 거리에 따라서 두 칸 할지 세 칸 할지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Timed. 와! 레이저 아, 안 들어가서 너무 아쉽다. 조금 더 아래쪽 방향을 요 정도 삼분의 이도 괜찮겠다. 삼분의 이 지점으로 한번 노려볼게요. 야! 왜 이렇게 골대 많이 맞추냐. 이게 잘 들어가는데. 됐어! 그렇지! 이겁니다! 두 칸이, 두 칸이 낫다. 두 칸. 자, 조정하겠습니다. 세 칸보단 두 칸이 더 나은 것 같네요. 자, 제라드 레이저 프리킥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무회전 프리킥입니다. 무회전 프리킥은 탑스핀이랑 비슷한데 탑스핀에서 하나가 더 들어가요. 뭐냐면 슛, 원래는 탑스핀은 아래 위 슛이었잖아요. 슛 아래 위 슛이었는데 이번에는 슛 아래 위 아래 슛이에요. 슛 아래 위 아래 슛, 슛 아래 위 아래 슛. 에임은 어떻게 하느냐? 내가 슛을 보내고 싶은 방향으로 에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좌측 코너면 좌측 코너, 우측 코너면 우측 코너. 그리고 높이도 내가 중앙에 놓고 싶으면 중앙에, 여기 코너에 놓고 싶으면 코너에. 하지만 우리가 골을 넣기 위해선 좌우측 코너가 제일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좌측 코너 아니면 우측 코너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칸으로 하면은 약간 담도 잘 넘고 약간 정확하게, 대신에 무브먼트는 좀 약해요. 근데 세 칸으로 하면 무브먼트가 이렇게 갑니다. 우, 그래서 멋지게 넣고 싶으면 세 칸, 정확하게 좀 이렇게 약해도, 움직임이 약해도 조금 정확하게 보내고 싶으면 두 칸으로 하시면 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오른쪽 구석을 보고요. 아래 위 아래. 자, 이런 식으로 에임이 화살표가 생겼다가 없어져야 돼요. 무회전 킥에서는 화살표가 아래 위 아래 해서 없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없어지면 지금 흔들리는 거 보이셨? 커서가 떴다가 없어져야 돼. 이렇게. 아, 지금 이렇게 되면은 탑스핀이 돼요. 무회전 할 때는 이 커서의 아래 위 아래를 아주 정확하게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아래 위 아래. 지금 이렇게. 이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겁니다.
반응 못하죠? 이게 무회전 프리킥입니다. 자, 두 칸 보고 아래 위 아래. 됐습니다. 아!
됐습니다.
지금 살짝 움직이는 거 보이셨죠? 두 칸 하면 살짝 가는 대신에 정확하게 가고요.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와, 지금 보이셨죠? 이렇게. 자, 세 칸으로 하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칸으로 하면은 정확하진 않는데 멋있습니다. 자, 움직임 보세요. <laughs> 움직임이 진짜 커져요. 세 칸으로 하면. 대신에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와! 방금 쩔었다. 방금 진짜 쩔었다. 개쩔었어? 이렇게 벽이 높을 때는 슛파워를 낮춰줘라. 아까 말씀드렸죠? 벽이 높을 때는 슛파워를 좀 낮춰줘라. 와, 쩔었다. 방금 쩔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슛파워를 세 칸으로 해볼게요. 야, 움직임. 와, 움직임 끝에 직전에서 한 번 더 휘죠. 요것이 바로 무회전 프리킥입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지금까지 다섯 가지 프리킥을 살펴봤습니다. 자, 인사이드, 아웃 프론트, 탑스핀, 제라드, 무회전 킥을 살펴봤고요. 자, 이 각각의 프리킥 제가 지금부터 실전 영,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이 가능한지, 벽이 있는 데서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전 연습을 할 때는 세트피스 게임 중 프리킥 메뉴로 갑니다. 자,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컨트롤을 잘 보세요. 자, 이십사 미터에서 이십일 미터니까 조금 더 갑니다. 조금 더 갑니다. 조금 더 갑니다. 요 정도 한 칸 돌리고 빵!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자, 이십 미터입니다. 이번에는 어, 여기서 한 요 정도 위치 되겠네요. 여기서 한 칸에서 두 칸 돌리고 땅! 기가 막히게 들어가 버리죠. 자, 이십오 미터입니다. 중앙에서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십사 미터 정도가 중앙이니까 여기서 때려보겠습니다. 돌리고 팡! 아, 아깝죠. 거의 들어갈 뻔했습니다. 자, 이십 미터인데 약간 내가 오른쪽으로 가 있으니까 마르셀루 머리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놓고 때리면 들어, 아, 골대 아까워. 왜 이렇게 골대 맞아? 자, 십팔 미터는 십팔 미터 좀 더 가깝게, 좀 더 가깝게 한 칸 살짝만 톡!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in front 프리킥 쓰면 되고요. 아웃 프론트 프리킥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 아웃 프론트는 먼저 R스틱으로 이렇게 자리를 바꾸고요. 자, 요 정도에서 돌리고 빵! 크, 나이스! 십팔 미터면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십팔, 아웃 프론트는 거리가 십팔 미터는 좀 짧습니다. 그래도 한번 차볼게요. 들어가네요. 네, 들어갑니다. 자, 이십 미터니까 약간 골대 반틈보다 반, 골, 골대 반의 반 정도? 네, 요 정도에서 돌려서 빵! 캬, 기가 막히게 들어갔네요. 자, 이십 미터니까 요 정도.
네, 요 정도 감이 옵니다. 딱. 토아! 와, 이거 이게 아무래도 out front는 벽에 걸릴 확률이 좀 높습니다. 낮게 날아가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프리킥의 특성이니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십오 미터니까 한 거의 끝까지 당겨서 한번 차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벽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 와, nice. 역시 프리킥 일 타 강사. 자, 다음은 in front 했으니까 이제 탑스핀 프리킥으로 가겠습니다. In front, out front, 탑스핀. 탑스핀, 자, 골대 두 칸 정도 위, 두세 칸 정도 위, 한 칸 아래 위, 톡! 기가 막히죠? 톡! 호이자! 와, 기가 막히죠? 사실 탑스핀이 가장 쉬우면서도 컨트롤이 쉽지 않은데 R스틱 컨트롤만 가능하면 굉장히 쉬운 프리킥이긴 해요. 자, 톡! 아, 이 골대 맞았네. 톡! 와, 이렇게 걸린다니까 가끔씩. 이게 탑스핀은 좌우를 내가 정확하게 R스틱을 컨트롤하지 못하면 저런 식으로 수비 당할 수가 있어요. 아, 지금은 아주 날카롭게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이 좋았네요. 자, 탑스핀 프리킥 살펴봤고요. 다음은 제라드 레이저 프리킥 가보겠습니다. 제라드 레이저 프리킥은 자세를 out front처럼 좀 바꿔주고요. 자, 엘원 누르고 골대 반보다 더 아래에서 두 칸 정도 눌러주면 된다 했죠. 아까 세 칸이었는데 두 칸으로 정정하겠습니다. 아이고, Timed! 그렇습니다. 요렇게 레이저. 자, 골대 far post 보고요. 골대 절반보다 아래 두 칸, timed까지. 야, 아, 이게 안 되네. 여기는 골키퍼가 많이 기울어져 있고 수비들이 있어서 아마 걸릴 것 같은데 시도만 해보겠습니다. 확! 오, 됐어. 호호. 자, 드디어 마지막 프리킥입니다. 이제 무회전 프리킥, 간지 넘치는 무회전 프리킥으로 가겠습니다. 자, 무회전 프리킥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해도 되고 far post, near post 상관없이 원하는 곳에 aim을 한 다음에 아래 위 아래 해서 이렇게 aim이 없어져야 돼. 크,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near post 쪽으로 해볼게요. 아래 위 아래 aim 없어졌죠? 아!
없어졌죠?
공 흔들리는 거 진짜 대박이었어요. 자, 이번에 또 이쪽에 아래 위 아래 호이자. 와, 골 멋지죠? 이번에는 far post로 세 칸 해볼게요. Movement 크게.
천천히 커서 움직이시면 돼요. 와, 이걸 쿠르투아 이걸 막네. R스틱은 천천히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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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와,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벽이랑 위치가 가깝고 거리가 가까울수록 힘 파워를 줄이세요. 그래야지 공이 높게 뜨면서 벽을 넘어갑니다. 거리가 가까울수록 힘이 약해야지 넘어가요, 벽을. 하나의 팁입니다. 프리킥. 슛이 강하면 강할수록 벽 아래로 갑니다. 자, 십팔 미터 한 칸 정도만 주고 빵! 어우, 까비 골대. 이번에 세 칸 해볼게요. 아, 세 칸 아니고 두 칸이구나. 아, 골대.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프리킥을 모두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다섯 가지의 연습 방법을 가지고 저의 팁을 가지고 연습을 하신다면 프리킥 나도 잘 수 있다, 필살 프리킥 마스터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제가 정말 정말 중, 정말 정말 개꿀 팁을 방출했는 겁니다. 제가 피파 게임은 잘 못해도 프리킥은 정말 자신 있거든요. 저의 프리킥 노하우 여러분들 가져가셔가지고 여러분들 항상 프리킥 때 패스만 하고 하지 말고 프리킥 킥으로 손맛을 보는 그런 재미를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프리킥 tutorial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사공이의 열혈 피파 응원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피파 이십일 아직 적응을 못해가지고요. 너무 못해요 지금. 저 그래서 저의 성장기도 다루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저보다 피파 더 잘하실 거예요. 같이 가르쳐주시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공바 빠염.
멈출 순 없어 playmaker. 무엇이 막아선대도 두렵지 않아 playmaker. 언젠가 빛이 될 거야. We are the playmaker. 어떤 이들은 그냥 도망가라 하지.